녹두를 먹으면 당뇨에 좋고 각종 질환이 싹 사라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한의학에서 녹두는 백 가지의 독을 풀어줄 만큼 좋아서 명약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는 소화 건강에 좋고 특히 고혈압과 당뇨 예방에 너무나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녹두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을 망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녹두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 껍질 벗긴 녹두입니다. 녹두는 그 자체로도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지만 섭취 방법에 따라 효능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녹두를 활용한 여러 음식이 있지만 그중 많이 드시는 방법으로 껍질째 갈아 빈대떡이나 죽으로 많이들 드십니다. 이 방법은 껍질을 섭취한다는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껍질에는 주요 영양 성분과 특히 해독 능력이 바로 이 껍질에 다량 함유되어 있어 건강을 위해서는 통으로 드셔야 몸에 효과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껍질의 거친 식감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벗겨내고 섭취하시는데요. 하지만 거친 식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녹두를 물에 충분히 불리는 건데요. 물에 몇 시간 동안 불리면 껍질이 부드러워지면서 식감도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린 녹두는 그대로 갈아서 빈대떡이나 죽으로 드시면 좋다고 말씀드린 건데요. 그럼 전분만 추출하여 만든 당면이나 청포묵은 몸에 안 좋은 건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러한 방법은 영양소의 섭취가 줄어들어 껍질에 포함된 특별한 건강 혜택을 받기 어렵게 됩니다. 그렇다고 껍질을 벗겨 먹는 것이 몸에 해로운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의 영양 섭취를 위해서는 껍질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 마늘입니다. 요즘 예전과 다르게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잘 안되고 속이 더부룩하신 분들 있으시죠? 그럴 땐 녹두를 드시면 좋습니다. 녹두는 다양한 콩류 중에서도 소화를 촉진하는 효소가 풍부하여 예로부터 환자분들에게 원기를 회복시키기 위해 녹두죽을 권하곤 했습니다.
이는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소화를 돕고 장내 유익한 미생물을 증가시켜 장 건강을 개선하기 때문인데요. 또한 녹두의 풍부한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에 필수적이며 마그네슘은 칼슘의 흡수를 돕고 뼈의 밀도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몸에 좋은 녹두를 마늘과 함께 드신다면 효과가 배로 좋아집니다. 녹두는 찬 성질이 있어 체질이 냉한 분들은 껍질을 제거하고 드시는데요. 이때 마늘과 함께 드시면 녹두의 찬 성질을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건강 효능을 챙길 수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몸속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전반적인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돼서 이는 항암 효과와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져다 주고요. 항균과 항바이러스 효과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더불어 심장 건강에도 너무나 좋은데요. 마늘 속 유황화합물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 두 음식을 함께 섭취하는 것은 단순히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을 넘어서 건강을 증진시키고 여러 질병으로부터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녹두 마늘밥과 같은 간단한 요리를 통해 이러한 건강 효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두 번째, 한약입니다. 한약 복용 시 주의해야 할 식품 중 하나로 녹두와 숙주나물이 있는데요. 이는 녹두가 갖고 있는 강력한 해독작용 때문입니다. 한약의 효능까지 중화시켜 버리기 때문에 효과를 보기 어려워지는데요. 그래서 한약을 섭취할 때는 이런 녹두의 특성을 알고 드신다면 더욱 현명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겠죠. 하지만 녹두의 해독작용이 우리 몸에는 다른 좋은 점을 가져오는데요. 특히 우리 몸에서 해독 기능을 담당하는 주요 장기인 간에 도움을 줘서 간 기능을 강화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해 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최근 얼굴색이 칙칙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했음에도 지속적으로 피로감을 느끼시거나 눈이 자주 충혈된다면 이는 간의 해독 기능이 저하됐음을 말하는데요. 이럴 때 녹두를 섭취하는 것이 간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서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돕고 간을 보호하여 피로 회복에 너무나 효과적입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 돼지고기입니다. 녹두를 맷돌에 갈아 만든 빈대떡이 건강에 좋은 음식이라고 알려드렸는데요. 더 나아가 많은 분들이 빈대떡에 돼지고기를 함께 버무려 드시죠. 녹두에는 건강에 좋은 여러 성분이 있지만 메티오닌과 트립토판 같은 필수 아미노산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이 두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는 필수 영양소로 반드시 음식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돼지고기가 이런 필수 아미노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녹두와 함께 섭취하면 영양적으로 완벽한 조합을 이룹니다. 특히 이러한 조합은 기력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가져오는데요. 요즘 들어 피로감이 쌓이고 에너지가 떨어진다면 돼지고기가 들어간 녹두 요리를 섭취한다면 놀라운 효과를 보게 되고요. 녹두와 돼지고기의 단백질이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여 소량만으로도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이처럼 이 두 음식의 만남은 단순한 음식의 조합을 넘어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세 번째, 위장이 약한 분들입니다. 녹두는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뛰어난 해독식품 중 하나인데요. 그 비결은 바로 녹두가 가진 시원한 성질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부상으로 인해 염증이 생겼을 때 그 부위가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차가운 얼음을 사용해 냉찜질을 하시죠. 녹두의 이런 차가운 성질은 우리 몸속에서 염증을 진정시키고 열을 가라앉혀 소염과 진통 효과를 발휘합니다. 더 나아가 암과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는 염증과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이는 녹두가 혈관 건강에 있어서 매우 유익한 식품임을 의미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받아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얼굴에 열이 오르는 등의 증상을 겪었을 때도 녹두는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데요.
차가운 기운이 심신을 진정시키고 답답한 가슴을 해소해줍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 시력이 흐려지거나 두통이 있을 때도 녹두가 좋은 방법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녹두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위장이 약한 분들은 이런 찬 성질 때문에 설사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하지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녹두를 삶아 섭취하면 섬유질이 부드러워져 위장이 약한 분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게 됩니다. 통째로 삶아 오랫동안 씹어 드시거나 앞에서 말씀드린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다른 곡물과 섞어 잡곡밥을 만들어 드시는 것도 영양적으로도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 팥입니다. 녹두는 당뇨 관리에도 정말 효과적인데요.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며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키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녹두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영양소 덕분인데요. 특히 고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수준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건강에 좋고 당뇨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도 탁월한데요. 여기에 팥을 함께 섭취하면 이 둘의 효과가 배로 좋아집니다. 팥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당뇨병 환자에게 흔히 발생할 수 있는 만성염증 상태와 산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이로 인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것은 물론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근육까지 단단하게 만들어 체중 관리에도 좋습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은 우리 몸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관리를 하실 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은 바로 음식 섭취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두 명 중 한 명은 당뇨 때문에 평생을 혈당 관리를 해야 하는데요. 혈압이 높은 편이거나 당뇨 예방을 원하신다면 흑염소를 드시면 좋습니다. 흑염소는 저지방, 저콜레스테롤, 저칼로리, 그리고 고단백, 고칼슘, 고철분, 고비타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침침한 눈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무기질 성분도 많아 골다공증 예방과 빈혈에 좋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흑염소에 들어있는 아라키돈산 성분인데요. 고혈압 환자나 갱년기 여성에게 좋고 특히 뇌기능과 당뇨 예방을 돕습니다.
인슐린 분비를 낮춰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이 불포화 지방산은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보충해야 합니다. 소고기 영 점 칠 퍼센트, 돼지고기 일 점 삼 퍼센트에 비해서 흑염소 고기는 삼 점 일 퍼센트나 들어있는데요. 흑염소는 진액으로 많이 드십니다. 한 포에 국내산 풍천장어 한 마리 분량인 아르기닌과 타우린이 천 밀리그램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활력제를 챙겨 먹지 않아도 하루 에너지가 넘치는데요. 수컷 흑염소보다 네 배나 더 비싸지만 황지실록은 충청북도 제천에서 자연 방목하고 기른 육 개월 미만의 국내산 암컷 흑염소만을 추출하기 때문에 잡내가 없어 깔끔합니다. 꼭 기억하셔서 활력이 넘치고 건강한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치매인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정말 힘들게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치매 자가진단 뿐만 아니라 자주 자주 하시면 뇌 기능을 자주 사용하게 돼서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 스트루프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글씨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글씨는 빨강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깔은 초록색인데요. 여러분들은 글씨 빨강이 아니라 쓰여있는 글씨의 색깔인 초록을 소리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시험으로 보여드릴게요. 빨강, 파랑, 노랑, 보라, 초록. 이번에 직접 해보실 차례인데요. 삼십 초 동안 몇 개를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몇 개 정도 맞추셨나요? 삼십 초 안에 열두 개 이상 맞췄다면 뇌 기능에 이상이 없는 거고요. 여덟 개 이하라면 뇌 활력도와 인지 기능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일 위와 이 위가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인데요. 심혈관, 뇌혈관 질환 환자는 칠십 퍼센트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의 오메가쓰리가 있다 보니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순도입니다. 오메가쓰리에 들어있는 이피에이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디에이치에이는 뇌신경을 구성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같은 사이즈의 알약이라 해도 제품마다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한 알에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한데요. 함량이 부족한 건 네 알 이상을 먹어야 하루 권장량이 채워집니다. 오메가쓰리는 대부분 가장 싼 원료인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 같이 동물성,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렴한 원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에는 디피에이 성분이 없고 정작 혈행을 개선해주지 못하는 식물성 원료도 있기 때문에 구매 전 순도와 함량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제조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국산 저품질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의 제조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불분명한 출처의 원료가 아닌 오메가쓰리를 전문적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오랜 기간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저도 매일 두 알씩 꾸준히 챙겨 먹고 있는데요. 지구상 가장 깨끗한 북해 노르웨이 그린란드 바다 하프 물개로 만든 오메가쓰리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오메가쓰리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물개 기름은 고등어 기름이나 콩기름에 비해 월등한 오메가쓰리를 가지고 있고 무려 열 배 이상의 디피에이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알에 오메가쓰리는 물론 오메가식스, 세븐, 나인이 들어있고 물개 기름에서만 얻을 수 있는 디피에이, 그리고 비타민 E, D까지 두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는데요. 롯데 홈쇼핑에서도 소개했었던 프리미엄 영양제로 혈행 개선부터 혈중 지질 개선, 칼슘과 인 흡수, 뼈 건강, 골다공증, 눈 건강, 뇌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인증된 최고급 영양제입니다. 노르웨이에서 가장 큰 건강기능식품 제조사에서 만들어 삼십오 년 넘게 판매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산패를 최소화하는 알루미늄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현지 약국에서도 구만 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수입하고 들어올 땐 부스팅 기법으로 함량은 높이면서 가격은 낮췄습니다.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쓰리이니만큼 노년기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